나의 택한 자, 혼 에레티사, 그죠? 형용 대명사, 관계 대명사, 목적격 남성 단수가 그 택한 자, 나의 택한 자. 에라티사, 이것은 택한 자, 이 말이죠. 택한 자. 동사 직설법 과거 능동태 일 인칭 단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다 죽이기 위해서 죄를 계속 연기를 시켜줘 봤어요. 연기시켜줘 봤는데 양의 피 갖고는 안 되는 거야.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 양의 피를 가지고 유월절, 유월절 뭐라고 하죠? 페샤의 저주가 믿는 사람 집에 들어가지 않고 넘어가다. 이게 페샤의 유월절인데 유월절은 지금으로 말하면 주일이에요. 주일 예배. 그래서 주일 예배를 잘 드리면 그 주는 어떻게 되죠? 저주가 안 들어와요. 그럼 저주가 안 들어온다는 게 뭐예요? 믿음으로 이기게끔 해주세요. 믿음으로. 사단이 나를 막 끌고 다녀도 유혹을 안 받아요. 최고 유혹받는 게 두려움이잖아요. 또 그렇게 하고 어떻게 살래? 그러죠. 자, 그래서 택하다 이 말은 동사 직설법 과거 능동태 일 인칭 단수. 그러니까 과거서부터 계속 어린 양의 피 가지고는 일 년밖에 안 가는 거야. 그러니까 한 삼십 년 동안 평안을 주면 다 타락해. 그래서 선지자 파송하기를 삼십 년 단위로 파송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평안을 겪었던 것이 삼십 년이에요. 삼십 년 안에 죄를 다 줘. 다 죄를 줘. 그러면 또 심판할 수 있는 선지자를 또 보내. 그죠? 그러니까 직설법 과거 능동태 일 인칭 단수니까 하나님께서 스스로 능동태로 과거서부터 이제 양의 피로 죄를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피로 죄를 물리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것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한 갈대야. 단단한 것 같은데 조그만 바람 불어도 꺾어져. 막 기도하고 찬송하고 이럴 때 믿음 좋은 것 같은데 조그만한 거한테도 넘어져. 그걸 말하는 거예요.